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백선희입니다. 한스경제 창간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스경제는 지난 10년간 정론직필의 원칙을 지키며 대한민국 경제 저널리즘을 선도해왔고, 특히 기업과 사회기관의 사회적 공헌 활동의 필요성을 확산시키는 데 기여해왔습니다. 오늘 개최되는 체인지코리아 2025 포럼이 대한민국 경제 미래를 논의하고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최근 글로벌 통상 환경 변화와 공급망 재편이 가속화되면서 우리 경제는 저출산 고령화, 수출 둔화, 생산성 정체 등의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산업구조 개편, 기술 혁신, 내수 활성화, ESG 경영 도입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기후 대전환 시대에 탄소 중립과 친환경 산업 전환은 단순한 환경적 목표가 아니라 기업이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하고 대한민국 경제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핵심 전략입니다. 한스경제는 1.5도씨 하우 캠페인과 ESG 행복경제연구소를 통해 ESG 경영 확산과 공정한 경제 생태계 구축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저 또한 국회에서 필요한 입법과 정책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번 포럼이 대한민국 경제 회복력과 성장 가능성을 확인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한스경제 창간 10주년과 체인지코리아 2025 포럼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